다음에는 가면 같은 거 <laughs>
그러니까 프라이머리처럼 하회탈 가져올게요.
그냥 갖고 와요.
이거 얼짱이잖아, 얼짱. 몸짱이 아니라 얼짱.
<laughs>
자, 진행하세요.
아, 지금 찍고 있는 건가요?
네.
시작됐나요?
아, 진짜?
아, 한 거예요? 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네, 우리 건도일의 벌써 1년이, 또
함께 1년,
함께 1년이
함께 1년이,
함께 1년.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벌써 1년.
함께 1년이, 네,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저희가 이 함께 1년들 하기 전에 그 통과 의례처럼 이렇게 늘 중식집에 와서 짜장면을 먹는 것이 저희의 그 오래된 관례거든요.
아, 그렇죠.
이유가 있나요?
맞아요, 맞아요.
그 이유는요.
네.
일단 이게 중요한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프라이빗한 공간을 찾다 보니까 중식이 진짜 공간이
어,
네.
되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가 만나기 되게 좋은 장소.
어,
위치적으로도.
그죠. 그렇다고 하기에는 저희 이제 짜장면과 군만두로, 네, <laughs> 밥을 먹었고요.
어쨌든 뭐 이번에 저희가 함께 1년이 이번 12월 공연으로
와.
어.
막을
네.
끝이에요?
완전
진짜로?
내리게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뭐 하여튼 고민이 많았죠. 마지막을 어떻게 좀 장식을 하면 우리가 함께한 인연이 좀 더 빛을 발하고 더 좋은 추억으로 남을까 해서 이제 모신 분들이 의진이랑 민주는 예림당 일기입니다.
오, 이 기수제가 있더라고요.
어, 저희는 모른 채 일기였어요.
몰랐는데. 예. 예.
그래서 예림당 일기라 그러니까 무슨 혜택이 없냐면서.
아무 혜택도 없고요. 예, 예.
에.
이름만 갖다 붙였어요.
군만두 서비스 받았잖아요. 군만두 서비스 받았어요.
<laughs> 그리고 범식이는 또 저희 공연에 계속 꾸준히 함께하면서 또 진짜 많이 고생해준 친구라서 마지막을 같이 하고 싶어서 제가
아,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저희가 우리 도일이 형 환갑 파티 해드리는 것처럼 정말 <laughs> 화려하게, 화려하게, 아름답게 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아니 그렇게 아름답게 꾸민다는 사람이 공연에서 무슨 뭐 저 디스랩을
네.
그러니까
디스랩이요. 예. 뭐라도 좀 해야 되잖아요. 예.
제목이
사사. <laughs> 아니, 나이가 사사라고.
혹시 한자가 어떻게 되나요?
죽을 사, 죽을 사죠.
<laughs>
예.
아 제목이 죽을 사사.
아, 네싸가 아니라, 아,
죽을 사. 예, 사사.
아 죽을.
아니다. 내 싸에 죽을 사. 네 번 죽어라. <laughs> 사사.
네, 아 그러면 네 디스랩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한번 좀 생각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
원래 좀 욕도 먹어야 사람이 오래 살잖아요.
아,
그러니까 저희가 장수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네.
아,
우리 이제 네, 그럼요, 그럼요.
100세까지 살 수 있게. 네.
예.
아 너무 고맙습니다. 근데 저희도 이제 함께 열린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뭐 처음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좀
네. 저는 안 믿었어요.
음,
안 믿더라고요. 제가 거짓말을 좀 많이 하나 봐요.
<laughs> 아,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그리고 또 다들 아쉬워해 주니까 너무 고마웠어요.
네.
음.
그래서 어떠셔요? 이게 좀 마지막에 또 이렇게 나오시니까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어떠세요?
일단은 저도 약간 일단 벌써 2년이 지났다는 게 약간 좀 <laughs> 너무 아닙니다.
넌 그대로다. 다 그대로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연말에 또 아주 좋은 시기에 또 하니까 아마 진짜 재밌는 공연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마지막이니까 최선을 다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가겠습니다.
근데 공교롭게 또 우리 범식이는 또 저희가 이제 멤버들이 많잖아요.
네네.
이분들은 이제 일기 멤버들이고, 뭐
이분은 뭡니까?
저는 짬뽕입니다.
특기입니까?
짬뽕.
이분은 굳이 얘기하자면 그냥 뭐 저희 스텝이나 가족,
어.
맞아.
패밀리 같은 느낌이 있어서, 그리고 또 범식이가 있으면 저는 하여튼 범식이가 있는 회차는 굉장히 마음이 편했어요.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존재가 있어. 아무것도 안 하거든.
어.
아무것도 안 하는데도 뭔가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laughs> 와, 근데 진짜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아요.
진짜 아무것도 안 하거든.
<laughs> 와, 진짜.
저는 뭐 그냥 유유자적하게 흘러가는 대로, 예, 이런 느낌이라서
아,
원래 그런 스타일이시잖아요. 네, 그냥.
예, 물에 술 탄 듯 그냥
좋네, 좋네요. 이렇게,
네.
흘러가는 대로 저는 사색을 되게
행복한 삶이에요.
그러니까요.
좋아하고, 예, 그렇습니다.
아우,
그래서 머리를 안 자르신다는 얘기 있어요.
예, 맞아요.
네. 언제까지 기르실 거예요?
이번 공연 전에는 꼭 자르고 나오겠습니다.
진짜?
정말요?
네네네.
오,
기대된다.
공연 전에.
범식 씨 팬분들이 저한테도 그런 얘기 많이 했어요.
항의를 많이 했죠.
범식이 만나면 머리 좀 잘라달라고.
어.
근데 제가 왜 또 이렇게 안 자르고 있었냐면은 그분이 훨씬 더 잘생기셨고 키도 크고 그래서 예.
그건 저희도 알아요. 네.
공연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벌써부터. 예.
야, 너는 나만 디스하는 게 아니야.
지금 여러분, 유진이 팬 여러분, 저 좀 한 대쯤 접해도 될까요?
나 보이면 다 디스해. 네.